Welcome to Mobile Legends! 5 seconds till the enemy reaches the battlefield. Smash them!
뭐, 나나 솔라인이야?
All troops deployed! I'll take the orange buff.
나나 솔라인이네.
Initiate retreat!
걸어다니는 게 너무 귀여워.
自分の力から逃げないで、頑張って使いこなすにゃ。ナナが守ってあげるにゃ。今なら力を使いこなせるにゃ。
걔가 어디야? 돌아와.
음,
君は何でも話せる最高の友達にゃ。
Unstable network.
Red, red, red.
First blood.
나이스.
뭐야?
Unstable network.
바퀴초.
나나 얼마나 하네?
팬니 잘해요? 졸차는 걸 못 봤어.
エルフは猫の妖精の方が可愛いにゃ。
아, 못하나 보다. 다행이다. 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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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파?
야, 우리 캔디 로비 언제 가요?
알파 잡을 수 있나?
지금.
잡겠다, 얘.
아, 가는 중?
나이스.
나이스.
Slain. Ally has been slain.
우리 티가 커.
이거 라인 밀고, 집 가요.
Turtle resurrecting soon.
캔디 다 내려간다.
アップルパイを食べる
나 궁 있어.
아니, 나 못 싸워, 지금. 팬니 별로 안 먹어?
응.
쟤 왜 저랬어?
어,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별로 먹기 싫은가 봐.
이거 빨리 먹고 가자.
근데 팬이 못하는데 나 못 죽였어. <laughs>
빨리 먹고 가자. 먼저 가도 돼요, 티그님.
팬이 미카사요? 아닌데?
猫の妖精
어, 연보, 아니, 이름 왜 그래? 이름 뭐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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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뛰어, 뛰어.
연보 구업 뮤지션이야, 이름이. 쳤나? 아, 일단 빨리 가야 돼. 알파 올라가요, 알파. 알파 밑에 조심, 알파.
아,
Ally has been slain. Request backup.
3렙이구나. 내가 못 봤다.
An ally has been slain.
왜 발려.
와, 저거
아니, 내가 돈이 없는지 몰랐어.
물 빠졌어.
나 노블루야. 괜찮아, 나 용 익숙해.
<laughs> 익숙해? 어!
큰일 났어. 기선제압, 기선제압.
오케이.
남생.
우리 팀 팬니?
양방만.
<laughs> 우리 팀 팬니 나비인데?
뭐, 블루 없으니까 안 싸울게요.
미드 조심.
조심해요. 안 싸울 거예요. 안 싸우고 싶어요.
안 돼.
어, 필인데.
우리 파키토 간다.
미드가 제발.
나이스.
거기 먹어.
나 옷이 없어?
나이스.
우와, 인데.
나이스, 나이스. 파키토 누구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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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제발, 죽지 마.
아,
안 돼.
나 가는 중, 가는 중.
Mid, mid, mid.
울지 마.
제발 빨리지 마.
이거 밀어버렸네.
나이스, 파키토.
내가 블루를 못.
또 보내니까 이렇게 걸어 천천히 먹어. 우리 그다음에 천천히 먹어. 나 보냈어? 어? 여기 너 티가 와줄 수 있나? 오케이, 나이스. 잡자, 잡자, 잡자.
상대 팬이 불러줄게.
나이스, 나이스.
원익이가 나비 보고 잘한다고 전해달래. <laughs>
3개 받았다.
나 지금 112야.
잘한다고 전해달래. 이거 bottom은 클린하게 밀어야지.
이거 먹어. 땅. 와, 뭐야. 잡았다.
나이스.
오, 펜 나이스. 나 봤어?
<laughs>
<laughs> 저거 찍는데 이런.
Bottom 밀겠다.
아니, 지금 무서워서 못 들어갔어. 지금 많이 무섭잖아. 지금 왜 나 따라오지?
상대도 디그가 있네.
아, 공있똥.
궁 있다?
아, 디지님 어서오세요. 왜 시간이 안 가요, 요새? 저 시간 빨리 가던데.
나 블루 먹어야 돼.
우리 팬님 블루추.
나 너무 할 게 없는데?
210이야.
여기 루녹스까지 있어.
차라리 상대 블루 견제해봐.
아, 원익이 고마워.
진짜 먹어. 아니야, 진짜 안 생겼어.
<laughs> 좀만 미드 갈게.
마틸다 올라갈 수도 있어.
이제 미드를 가야겠구만. bottom은 확실히 밀었으니. 나도 어시를 먹고 싶다. 나나자 가자. 나도 어시를 먹고 싶다. 안 돼. <laughs> 어시 하나도 못 먹었어.
와, 나 어시 하나도 없는 거 실화냐? 아, 어시 없다. 킬 하나도 없는 거 실화.
너 어시 하나도 못 먹었어. 나 팍팍 날렸는데 나 아까 전에 죽어버렸네.
야, 킬도 킬.
내가 이제 top 밀게. 오, 알파가 왔네. 야, 알파 무슨 일이야. 못 죽이죠? 와, bottom 밀리면 안 되는데.
아이고, 울었어. 미안해.
<laughs> Bottom을 빨리 가야지.
그럴 수 있지.
아니, 이거 다이아 찍었었거든.
저도 요새 방송 아니면 안 했어.
근데 블루가 너무 귀여워.
밑에 루녹스 올지도 몰라. 밑에 루녹스. 맞네. 조심.
나 죽어.
가야겠는데.
아, 킥은 전멸 없다. 아, 심지어 어시도 없어.
나 블루가 없어.
와, 이거 킬각인데.
아, 아니, 비꼬 왜 벌써 돌아? 어이가 없네.
잡았다. 이거 펜니, blue, blue.
아, 야, 여기 했니? 여기
Blue 펜니.
차라리 서서 블루 먹는 게 더 빠를 것 같아. 견제만 해봐. 시간 끌어봐.
야, 야, 집 보내. 블루 집 보내. 아이고, 먹혔다.
오, 죽겠는데? 오, <laughs> 오, 사나요?
와, 너무
오, 살았어. Nice, nice, nice.
야, 알파 뭐냐?
알파 개쎄요, 지금. 아까도 난 진짜 알파한테 죽을 뻔.
야, 알파 왜?
나이스.
뭐라?
나이스, 잡았다. <laughs> 아, 화폭으로 잡았어요, 방금. 아, 개꿀맛. 아, 너무 꿀맛인데?
이거 어디 좀 아, 우리 블루 먹고 하자.
아, 꿀맛, 꿀맛. 이거 밀어야겠다. Top 했니?
嫌なことは忘れる
아, 킬각인데. 저거 안 맞아서.
하정, 하정.
하정?
今なら
하정? 아, 카정.
아, 나 죽겠다.
그림도 없어?
와, 알파한테 죽어. 상대 티그 뭐야? 우리 티그 뭐야? 우리가 다 죽으면 안 돼요?
아니야, 그냥 잡았어.
우리 약간 응원해줘요. 나도 뭐야.
Been destroyed.
바로 가요.
와, 까비.
You have
오, 잡았어!
와.
안 돼! 아!
네.
오, 다행이다. 근데 지금 티그 있다.
아, 저 탱커 빨리.
티그 있어. 저기, 저기. 애들.
이 뒤에 마틸다.
조심.
야, 여기, 여기, 알파. 와, 그리고 그 시야 좀 봐줘요.
그리고 블루, 아니, 티거 타지 마.
감사.
잡았다.
You have been slain.
어,
Clear up lane.
の森へ遊びに行かにゃい。
Top lane.
제가 top 갈게.
여기 왼쪽에.
제가 top 갈게요. 얘 영주는 아직 안 먹거든요.
아니, 여기, 여기, 여기.
이거 루녹스.
아니, 여기, 여기. 아, 디코 없구나, 지금.
이제 사고님 좀 약간 그 시야 좀 많이 봐줘요.
잠깐만, 킬게. 펜이 필. 디코 빠졌고.
白い
이거 밑에 알파 있어.
조심. 죽으면 안 돼요.
오케이, 내려가. 조심, 조심.
한타 이겨야 돼.
어휴. 뒤에, 뒤에, 뒤에.
Under attack.
야, 우리,
어, 다 죽으면 안 돼.
아, 살았고. 와, 잠깐만.
Slain an enemy.
블루, 아, 블루 못 먹겠다, 이거는.
오케이, nice, nice, nice.
루녹스, 루녹스, 루녹스.
아, 나 블루 죽어.
아니, 기어 없다. 빼고. 펜이 집 갔다가.
루녹스, 루녹스.
블루 가야 되는데.
I'll take the purple buff.
궁 좀 제발. 아.
상대 CC 티그밖에 없어. 티그만 조심하면 돼. 펜이 왔다, 펜이 왔다.
나 제가 궁 개잘 들어갔어.
나나 뺄 수 빼고.
아, 잡아줘. 나이스. 저 마틸다까지 잡으면 나이스인데.
Been destroyed.
나이스, 나이스.
나가자.
영주, 영주, 영주.
알파네. 여기, 씨발 사람. 알파.
블루.
아, 제가 갈게요, 제가 갈게요. 내가 영주, 영주, 영주 먹어야 돼, 영주.
Nice, nice.
영주. 제가 여기 시작 볼게요, 영주 먹어요. 어, 일단 펜니가 뭐네?
이것도.
틈 마지막. 이거 영주 빨리 먹어야 돼. 애들 오기 전에. 알파 온다.
아, 캐릭터 다 죽는다.
알파 위쪽.
나 뭐 맞아, 이거.
나이스, 잡았다. 이 영주 빨리 먹어요. 네, 시작 볼게요.
아, 오빠 이거 영도 때려줘.
나이스. 이제 미니언 정리.
이제.
이거 펜니?
Initiate team fight.
이거 티그리엘?
눌러, 눌러. 피가님 가지 마요.
Blue 쪽에 펜니 있어요.
嫌なことは忘れる。
펜니 먹고 있다. Blue 쪽에 애들 다 거의 다 있어. 펜니 blue 먹었고.
君は何でも話せる最高の友達にゃ。
중 가는 중.
Mid 밀어.
와, 뭐야.
아, 많이 던져요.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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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집, 집, 집. Nice.
잡았고요. 저 루녹스. Nice.
아, 나 피일이야. 어, 대박.
와, 저거. <laughs> Nice, nice. 우리 red랑 blue 다 챙겨요. Red 있고. 이 buff까지.
Thank you.
라인 밀고.
Clear up lanes.
이거까지 먹으면 돼.
Our turret is under attack.
상대 blue 있나? 확인 해볼게요. 상대 blue 먹었어요, 펜니.
상대 blue 먹었어요.
펜니.
今なら力を
펜니 잡으면 nice. 나 티그리의 궁 조심.
이거 nice. 잡았고.
야, 펜 잡았어. 대박. 내가 이겼어.
Nice.
Nice, nice.
이기겠다. 이러면.
야, 이제 나 혼자 없어. 이거 내가 바뀌면 있어요?
逃げないで頑張って使いこなすにゃ。
네네.
이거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네.
Battle spell is ready.
라인. 이거 포탑 치다.
Nice 궁!
이거 nice.
Nice, nice!
뭐야.
Nice!
Nice.
와, 나나로 12kill 했어, 미친. 미친, 나나 carry다, 나나 carry.
아, 대박.
나나로 12kill 했어요, 저. 야, 나나 carry. 와,
Victory!
진짜 힘들었다. 와, MVP야.
왜 이겼지?
MVP nice.